유튜브 여러분들 오랜만이에요. 와, 진짜 오랜만입니다 여러분들. 거의 2주 만인데, 아이고, 일단은 사과 올리겠습니다. 아니, 테일즈런너가 3주 패치를 해버려가지고 컨텐츠에 그게 멈췄었어요. 그래서 오늘도 어제 패치 날이었는데 패치 내용이 영 씨알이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어제 나온 패치 인게임에서 소개시켜드리는 영상 오늘 하나 찍고 갈 건데, 너무 못되게 보지 말아주세요. 나도 영상 찍고 싶은데 영상이 요번 패치 때 찍을 만한 컨텐츠가 없어요. 그래서 제가 만들긴 할 건데 <clears throat> 일단은 오늘 요번에 나온 이벤트가 약간 좀 괜찮은 게 몇 개 있어서 그거 좀 소개시켜 드릴게요. 자, 일단은 홈페이지 이벤트인데요. 자, 마법상자 제작소가 다시 나왔어요. 이거는 설명 안 해주셔야죠. 이 마법상자 제작소는 이건 솔직히 제가 봤을 때 지렁이가 제일 이득이라고 생각되는 유형이고요. <coughs> 야, 목이 왜 이렇게. 그리고 200면 TR 이상 제작하면은 제약상자도 주고요. 이런 이 이벤트가 다시 한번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이 미션 곱하기 2 이게 나왔어요. 이거 내가 마우스 갖다 대니까 뛰는 줄 알았거든. 그냥 뛰고 있네. 자, 일단 출첵하면 이렇게 아이템을 주고요. 12일 이상 출석 시 200마우 반복 이상이고요. 12일 스펙박도 주고요. 그리고 20회 이상 플레이 시 이걸 준대요. 20회 플레이 달성을 20일 달성하면 식탐 상자를 준다고 합니다. 이렇게 홈페이지 미션이 두 개 나왔고요. 자, 이제 인게임인데 <clears throat> 인게임에서 나쁘지 않은 패치가 몇 개가 있긴 있어요. 물론 저한테는 좀 안 좋은데, 자, 이 아카이브 재오픈 기념상점 있잖아요. 여기서 이제 파마왕의 보물을 물론 수량은 두 개지만 하루에 한 번씩 구매할 수 있게 해놨고요. 그리고 이 프론티어 캡슐이 나와줘가지고 없는 아이템 약간 수급을 노려볼 수도 있는 그런 기회가 생겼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게 그렇게 중요하냐 하는데 나쁘지 않은 기회라고 생각이 들고요. 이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. 아카데미 지금 현재로서는 얻을 방법이 없던 기쁨의 정수 아이템 있죠. 이 기쁨의 정수 아이템이 수급할 수 있는 장소가 생겼어요. 이 40개가 있으면은 기쁨의 정수인데, 솔직히 지금 제일 수급하기 힘든 아이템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드는 아이템이 기쁨의 정수인데, 기쁨의 정수를 수급할 수 있는 아이템을 만들어 줬고요. 꽃기사 카오스도 이렇게 파는 이벤트로 재출시 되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춘천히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이렇게 나왔어요 일단은. 자, 그리고 패키지도 나왔는데 꿈에서 만나 더블 패키지. 근데 솔직히 말할게요. 솜사탕 비슷해요. 솔직히 말해서 진짜 상의는 유사해요. 유사해요. 봐봐. 발 접혔지? 그리고 저 뭐야, 가로 스프라이트죠? 아, 세로 스프라이트죠? 얘도 세로 스프라이트죠? 여기 접혀있죠? 그 윗도리 단추, 여기 단추 없나? 얘도 단추. 그냥 거기에다 가운 하나 덧입혀 놓은 패키지라고 생각이 들어요. 테런이 요즘 돈이 궁한가 봐요. 어쨌든 이런 거고요. 전 제 개인적인 생각을 빠꾸 없이 말하도록 하겠습니다. 나 방송 크리에이터 장비를 아직도 못 받았기 때문에, 솔직히 방송 크리에이터 장비 아직도 못 받았으면 말 다 했기 때문에 나는 내 식대로 갑니다. 속상해요. 테일즈런너가 날 먼저 버렸어. 그리고 공원에 이제 생긴 그 추석 떡 모으기 이벤트 옛날 안녕 한가위 삐에로, 안녕 런너, 난 한가위 삐에로 동화나라에도 즐거운 한가위를 선물하기 위해 찾아왔지. 우리 런너들이 지루한 게 오케이. 그렇대요. 식혜를 갖다 달래요. 여러분들 이게 내가 어제 게임 끄기 전에 이거 받고 갔는데 여기서 식혜를 주더라. 그래서 지금 제가 식혜가 두 개밖에 없어요. <clears throat> 아마 이 1일 미션에서도 줄 것 같은데 여긴 안 주는데 여긴 아마 줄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악미성 참여를. 네, 이렇게 하면 안녕 한가위 삐에로, 나한테 식혜를 전달하면 조금 특별한 송편을 줄 거야. 베베베베베베 식혜 오케이. 페스티벌 채널 맵 용돈 주머니를 숨겨놨대요. 페스티벌 맵에. 아 맞아, 페스티벌 맵에 이제 용돈 주머니가 드랍되는데 그 용돈 주머니로는 지난번 응? 그 꽁꽁 얼어버린 송편은 뭐냐고? 뭐예요? 어쩌라고요, 삐에로님. 아, 그 뭐야, 송편을 저 캠프파이어 하는 불에다 던지면은 송편이 탄대요. 저는 불장난을 좋아하기 때문에. 오야, 쿠로의 송편, 미오의 진짜 타버렸잖아. <clears throat> 아니, 아니, 저기요. 진짜 타버렸잖아요. 아니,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. 아니, 진짜로 타버리면은. 아니, 왜 탄 게 있는 거야? 자, 미호의 송편. 이렇게 용돈 주머니로 바뀌는데, 이 용돈 주머니를 이제 이런 아이템들로 변경이 가능해요. 여기 뭐 전설의 페스티벌 큐브도 있고요. 추석 선물 세트도 있고요. 스페셜 올인원 보석 체스트도 있고요. Hard, lock, open, hammer도 있어요. 송편 다 모으면 큐브 준다고? <clears throat> 그냥 어떻게 다 모아요? 오야, 이렇게 뭐야, 쿠로와 즐거운 한가위 뭐야? 이렇게 퀘스트가 생기는데, 퀘스트가 생기거든요. 와, 근데 이거 좀, 아, 뭐야, 이거 주는 거예요? 송편 바구니 가득 채우면은, 여러분, 송편 바구니 다 채우면 이 고급 추석 선물 세트가 이게
Music for your videos?
그거예요. 이게 그거예요. 이게 그거거든요. 그거예요. 그 특등급 데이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제가 어제 패치 내용을 봤기 때문에 이게 특등급 데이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특등급 데이터를 주네요. SS템만 나오고 그 안에 이제 그 제약상자 들어있는 그거고요. 그리고 이 시간이 금이지 한번 이 미션 좀 보러 가볼게요. 앙리 3세씨가 시간이 금이라는데 뭐라는지 솔직히 읽기 싫어서 안 읽었어요. 고맙대요. 뭐야? 에? 얘 내 페스티벌 코인 10개 뺏어간 것 같은데? 얘 방금 기부 명목하에 삥 뜯기 당한 것 같거든요? 아, 어딨어? 시간은 금. 시간은 금 어딨어? 와, 앙리 3세 저거 그 집 삥 뜯은 거 들키기 싫어가지고 숨겨놓은 거 보소? 없는데? 야, 어디 갔어?
웹 이벤트의 미션. 아, 그러니까 내 코인 10개를 뜯어가가지고 이 쓰잘데없는 홈페이지 더블 곱하기 2 미션을 한 번에 수락해 준다는 거죠. <laughs> 진짜 쓰잘데기 없네요. 자, 그리고 요번에 나온 뽑기템 이 달 그림자 캡슐인데요. 와, 와중에 반쪽짜리 날개였어? 크라운은 언제나 그랬던시 별로고요. 아, 그러니까 이 즉시 미션권을 어떻게 써요? 안 되는데, 이전 단, 아, 그러니까 5판만 뛰면 된다는 거야, 하루에. 저걸 쓰면 아까 그 더블 곱하기 미션을 20판을 안 뛰고. 앙리 3세 좀 사이코인데? 어떻게 그런 엿 같은 발상을 했지? 자, 어쨌든 여러분들 요번에 나온 패치 내용은 이게 끝이고요. 제가 다음에는 컨텐츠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 오늘은 이거 보고 이틀만 좀 기다려주세요. 제가 컨텐츠 준비해가지고 여러분들 오랜만에 컨텐츠 영상으로 찾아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일단 오늘 녹화는 여기서 마무리 짓고 저는 다음에 더욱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